안녕하세요. 검단명가입니다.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은 임대인이 법적 사유가 있지 않는 한 거절하지 못하는데요. 오늘은 거절 가능한 법적 사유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두 달 넘게 월세를 안 내면 임대인은 갱신을 거절할 수 있어요. 무단 전대, 불법 용도 변경 등 계약을 어긴 경우엔 갱신 거절이 가능해요. 집을 고치다가 벽을 허물거나 무단 리모델링한 경우 등을 말합니다. 임대인이나 부모, 자녀가 실제로 들어와 살 거면 갱신 거절 가능해요. 건물을 허물고 새로 짓거나 대대적 공사가 예정된 경우를 말합니다. 살기 위험한 상태, 예를 들어 붕괴 위험이 있다면 거절 가능합니다. 갱신하면 임대인에게 과도한 손해가 생기는 경우예요. 흔하진 않지만 가능은 해요. 예를 들어 주거용 집을 사무실로 계속 쓰거나 계속해서 다른 사람한테 임대인 몰래 세를 줬다면 거절 사유가 돼요. 별도로 고시된 규정으로 사실상 위의 사유들을 보완한 조항이에요. 일상에선 거의 한 번에서 8번까지로 판단됩니다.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은 강력한 권리지만 임대인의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거절도 가능합니다. 계약 만료 전에 꼭 확인하고 대비하세요.